2-4 대기와 항행을 살펴보겠습니다. 항공기의 운항이 어디서 이뤄지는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하늘은 이렇게 대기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지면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 우리는 대류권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대류권에서는 1번 기상현상이 발생을 하고요. 날씨가 있다는 거죠. 2번 1km당 6.5도씩 올라갈수록 기온이 감소하는 추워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3번 고도가 높아질수록 대기 압력, 기압은 감소하게 돼요. 그럼 비행기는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수록 온도는 내려가서 담요도 덮어야 되고, 그다음에 기압, 공기가 희박해지기 때문에 어떤 공조 시스템을 통해서 승객들한테 알맞은 공기의 압력도 제공을 해야 됩니다. 이 대류권 위에는 성층권, 중간권, 열권이라는 대기권으로 쭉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열권을 지나면 우리가 흔히 외권이라고 해서 우주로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행기는 어디로 운항하나요? 일반적으로 비행기는 이쪽 부분, 대류권과 성층권의 사이 정도에서 운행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를 대류권 계면이라고 불러요. 한번 적어볼게요. 대기가 안정하여 제트기의 고도로 적합한 곳을 우리는 써봅니다. 대류권 계면이라고 하고 약 11km 지점입니다. 제트기는 turbulence를, 그러니까 이렇게 흔들리는 것들을 막으려면 안정된 대기가 필요해요. 근데 또 그와 조금 다르게 터보프롭과 같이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비행기들은 너무 또 공기가 희박하면 운항이 어렵기 때문에 요 제트기의 순항고도인 대류권 계면보다는 조금 더 낮은 위치에서 운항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비행기가 운항을 할 때 어떻게 길을 알고 갈까에 대한 부분, 또 어떻게 서로서로 교신을 할까에 대한 부분도 가볍게 보고 넘어갈게요. 비행기는요, 지구의 위쪽에서 이렇게 날아다니는데요. 위에는 교신을 하기 위한 우리가 우선 통신이 다 달려 있습니다. 네, 단거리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써볼게요. 단거리 같은 경우에는 VHF라는 통신을 이용해 가지고 관제탑과 비행기가 서로서로 교신을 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는 high, very high frequency라고 하고요. 엄청나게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좀 빠른 요런 형태를 보이게 됩니다. 근데 얘는 VHF 직진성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장거리를 쓰게 되면 쭉 하고 전리층을 뚫고 나가버립니다. 그러면 비행기는 적당한 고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비행기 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방지하고자 장거리의 경우에는 또는 중거리의 경우에는 HF라고 하는 요런 형태의 high frequency 주파수를 사용을 해요. 이 high frequency는 VHF보다는 진동수가 조금 더, 지금 딱 비교를 해봤을 때 진동수가 작기 때문에 얘는 전리층에 닿으면 반사가 돼가지고 멀리까지 비행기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운항을 할 때 무선통신을 사용하는데 단거리에서는 VHF를 쓰고 중장거리에서는 HF를 쓰는구나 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길을 찾아가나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써볼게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비행을 하는 것을요, 시계 비행 방식이라고 부르고 visual flight rule이라고 합니다. 눈으로 보고 비행을 한다. 근데 실제로 조금 더 중거리나 장거리가 가고 제트기가를 운항을 하게 되면 눈만으로는 정확한 비행이 어렵겠죠. 그래서 이때는 여러 가지 시스템들의 도움을 받는 계기 비행 방식을 사용하고요. 이 안에는 내비게이션도 포함이 되고 여러 가지 디지털화된 장치들이 우리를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는 Instrument Flight Rule이라고 해서 IFR이라고 부릅니다. 2-4에서는 비행기가 대기권 상에서 어디에서 운항을 하는지, 또 어떻게 통신을 하고 어떤 방법으로 비행을 하는지를 가볍게 살펴봤습니다. 왼쪽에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1번 대기권의 구조를 순서대로 쓰세요. 첫 번째는 대류권, 그 다음이 성층권, 중간권, 열권으로 쓰시면 되겠어요. 2번 대기가 안정하여 구름이 없고 기온이 낮으며 공기가 희박하여 밑줄 치겠습니다. 제트기의 순항 고도로 적합하다는 약 11km에 있는 정답 1번 대류권 계면이 되겠습니다. 3번 국내 항공로의 근거리 통신으로 사용되며, 자, 근거리는 가까운 거리를 얘기를 하고요. 직진성이 강해서 전리층을 뚫고 나가기 때문에 멀리로는 사용을 못하는 그 공간파는 4번 VHF가 되겠습니다. 자, 4번 볼게요. 항공기에 각각 다른 코드가 지정되어 있고 코드를 송신하면 주파수를 수신한 항공기 중에서 밑줄 칠게요. 코드와 일치하는 항공기에만 점등, 불을 붙여주면서 차임, 벨, 소리를 나게 해서 어떤 통신을 알리는 장치. 요거는 제가 설명해 드린 적 없는데요. 이렇게 VHF, HF 같이 다양한 통신 장비 중에 셀칼이라고 부르는 장비가 있습니다. 이게 항공기마다 고유 코드를 지정해가지고 호출을 하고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붙어있는 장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문제로 같이 넣어봤습니다.